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를 처음 시작하는 여러분을 위해서 경매를 쉽고 빠르게 무료로 검색하고 정보를 확인하고 권리를 분석하는 하나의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경매를 하고는 싶은데 어디서부터 무엇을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막막합니다. 부동산 경매를 낙찰받았다는 것은 내가 소유권을 가지게 되는 것으로 사용, 수익, 처분에 따라서 각종 세금이 발생합니다. 내가 이 부동산을 투자함에 있어 발생되는 예산을 설정하고 목표에 따라서 투자 전략을 수립하는 것, 그것이 부동산 투자겠죠. 시월달 경매시장은 평균 만 오천 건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루에 삼백 건씩 경매 물건이 쏟아지고 있는 시장이죠. 이 경매 물건은 아파트, 빌라, 상가, 토지 등 다양한 물건이 나오고 있고요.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는 경매 물건에 오십 명, 백 명씩 입찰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 시작하는 여러분의 입장에서 앞으로 권리 분석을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위험성들을 미리 사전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권리 분석을 할 것입니다. 첫 번째, 네이버 부동산 경매를 통해 물건을 찾고요. 두 번째, 무료 사이트인 경매마당을 활용할 것입니다. 유료 사이트를 통해 면밀한 조사를 할 것입니다.
부동산 경매를 쉽게 구글.
네이버에 부동산 경매라고 검색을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부동산 경매 사이트가 나옵니다. 네이버 부동산 경매에는 지역별로 인기 경매 물건이 나오고 있습니다. 천이백만 원짜리, 천삼백만 원짜리 너무나 저렴하게 부동산 경매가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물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억 원짜리가 천삼백만 원까지 떨어진 물건, 이런 물건을 어떻게 분석하고 과연 내가 이걸 샀을 때 하자가 없는지 클릭하면 다음과 같은 페이지가 나옵니다. 문정동에 있는 빌라로 보여지는데요. 현재 열여섯 번 떨어져서 삼억 천칠백만 원짜리가 무려 천삼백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 살펴보면 내용을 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또한 무료로 열람할 수 있다고 하지만 한 달에 세 건 정도 무료 열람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가독성이 높은 무료 사이트를 이용할 것이고요. 네이버에서 경매마당을 검색합니다. 무료 사이트인 경매마당이 나왔습니다. 일반 검색을 통해서 물건을 살펴볼 수도 있습니다. 지도 검색을 통해서 물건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물건들이 나오기 때문에 무엇을 찾아서 본다는 것 자체가 어렵습니다. 앞서 살펴봤던 네이버에서 경매의 사건 번호를 검색합니다. 송파에 있는 빌라가 경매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당 물건의 사진을 볼 수 있고요. 위치 정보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장지역과 문정역 사이에 있는 빌라입니다. 네이버를 통해 감정가 삼억 천짜리가 천삼백만 원까지 떨어진 것을 확인했습니다. 무려 구십육 퍼센트 할인된 금액입니다. 그렇다면 이 물건이 어떤 문제가 있는지 살펴보는 것 자체가 권리 분석입니다. 현재 열네 번의 유찰과 재매각, 선순위 임차인, 선순위 전세권, 위반 건축물 등 여러가지 권리 분석상 하자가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물건을 낙찰받지 않는 것입니다.
해당 물건의 감정평가상 발생된 건축물에 대한 정보가 함께 기재됩니다. 십칠 년 착공하였고 총 칠 층짜리 물건으로 나옵니다. 등기부 현황을 살펴보았을 때 가장 중요한 말소 기준 권리를 기준으로 선순위 혹은 후순위에 대한 권리를 확인해야 됩니다. 현재 보시게 되면 말소 기준 권리 이전에 인수해야 되는 금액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물건을 낙찰받았을 때는 천이백만 원에 낙찰받는 것이 아닌 이억 오천만 원을 인수해야 되는 물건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무언가 권리에 하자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더 면밀한 조사를 위해 유료 사이트를 이용합니다. 감정가 삼억 칠천만 원짜리가 무려 열여섯 번 유찰되어 천삼백만 원까지 떨어졌는데요. 물건의 권리 분석을 살펴보면 임차인 현황이 나옵니다. 말소 기준 권리 그리고 전입되어 있는 두 명의 임차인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십팔 일 기준으로 두 개의 선순위 권리가 살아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구월달 이 이억 오백만 원, 이천십팔 년도 유월달에 일억 구천, 따라서 말소 기준 권리보다 빠른 전입이 되어 있으므로 대항력을 확보할 수 있는 두 명의 임차인이 있는 물건입니다. 등기부의 현황을 살펴보았을 때 임차인이 경매를 신청했고 그 이전에 선순위인 전세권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경매 권리 분석을 할 때는 매각명세서를 기준으로 최선순위 설정의 일자보다 앞선 권리가 있느냐 없느냐의 여부를 판단하는 것인데, 보증금 이억 원과 일억 구천만 원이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물건은 낙찰을 받는다면 두 명 모두의 임차 보증금을 물어줘야 되는 물건입니다. 경매에 감정가 삼억 천칠백만 원짜리가 천삼백만 원까지 떨어져 낙찰을 받는다 하여도 물어줘야 되는 보증금이 무려 사억 원, 무려. 따라서 이런 물건은 입찰의 의미가 없겠죠. 네이버로 다시 들어온다면 관련 자료에 유료로 되어 다음과 같은 모든 정보들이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물건에 대한 접근을 높이고 경매마당에서 다시 한번 확인한 다음 조금 더 면밀한 조사를 할 수 있는 유료 사이트를 이용하는 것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경매를 쉽게 구글.
송파의 감정가 삼억 원짜리가 천사백만 원에 나온 물건, 시세를 보았을 때 이천이십일 년 가장 높은 시점에 삼억 팔천에 거래가 되었다는 것은 해당 물건이 신축으로 분양되면서 높은 가격으로 형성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말소 기준 권리 이천이십 년 오월 십팔 일보다 선순위인 이천십구 년도 구월, 십팔 년도 유월에 두 명의 임차인의 보증금을 인수해야 되는 물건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이 물건의 투자 가치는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만약에 두 명의 임차인 중 한 명이라도 가짜라고 판단된다면 약 이억 원 정도에 매입할 수 있는 물건이 된다고, 이 물건은 투자 가치가 없다라고 판단됩니다.